바로 이어서 박진섭 어드바이저 연결해 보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두 종목 보도록 할 텐데요. 지난주 종목으로 이렌시스 말씀해 주셨고 바로 어제 종목으로는 폴라리스 오피스를 언급해 주셨는데 오전장에 매수할 만한 기회 충분히 좋고 오후장에 급등이 나왔습니다. 앞으로 오늘 시장에서는 어떻게 대응해 볼까요?
일단 이렌시스부터 말씀을 드리면요. 푸른 기술이 국내 최초 치과 임플란트 수술 보조 로봇 시스템 개발로요. 로봇주들이 상세를 보였습니다. 치과 임플란트 수술 로봇은요, 아직도 독점적 시장 지배자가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세계 시장 선도 기대감도 있는 거고요. 이렌시스는 바로 연내 출시를 앞두고 있는 삼성전자 헬스케어 웨어러블 로봇, 바로 이제 보핏 감속기를 공급하는 것으로 알려지면서요. 최근 들어 로봇주에 사실은 가장 강하게 상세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저희가 알 수가 있는 거고요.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렌시스 한번 차트를 보신다면요. 황금전 주가 이제 5,000 주가 올라와 있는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최근 들어 바로 이제 5,200원이죠. 이 자리에서 주가는요, 계속 지지를 보여주면서 또다시 내려가면 돌파하고 돌파하고 어제도 다시 또 그 아래에서 돌파하면서요. 제시하고 최고 주가를 돌파했습니다. 여전히 5,200원을요. 체크 포인트 보신다면요. 좋으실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인데요. 어제 제시해드린 종목이죠. 어제 바로 이제 급상승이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글로벌 전기차 테슬라에서요. 폴라리스 오피스 웹 기능을 이용할 수 있도록 이번 달 서비스 연동 모멘텀 기대감이 있는 거고요. 테슬라 사용자들이 차량 내부에 있는 중앙 터치 스크린을 통해서 문서 작업 상당히 편하겠죠. 사실은 이런 부분 때문에 최신 생성 AI 기술 성공적 접목으로요. 미래 모빌리티 핵심 트렌드, 그러니까 저희가 미래 모빌리티 핵심 트렌드는요, 자율주행이 일단 되겠죠. 그리고 동시에 더불어서 자율주행을 하게 되면서 손이 자유로워지면서 거기서 각종 쇼핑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를 할 수 있게 되면서요. 차량용 인포테인먼트 시장 영향력 확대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래서 폴라리스 오피스 차트를 보시면요. 어제 사실 분봉 차트 보신다면요. 어제 오전에 상세를 보였고요. 그리고 이제 주가가 조정세를 보였지만 다시 올라가면서 12시 지나서 이 종목도요. 최고 주가를 12시가 지나서 돌파했기 때문에요. 말 그대로 주가가 상당히 강세를 보였다는 거죠. 그래서 수익을 다 축하드리면서요. 시외에서 또다시 상세를 보였기 때문에 오늘도 갭상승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체크포인트 보신다면요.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어떤 종목 볼까요?
오늘 종목은 오랜만에 돌아온 바로 코오롱 플라스틱입니다. 이 종목은요. 사실은 제가 예전에 아마 말씀을 드려서 상당히 주가가 많이 올랐던 종목이죠. 근데 다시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요. 바로 EU에서 재생에너지 비중 확대 법안 최종 채택 뉴스에 이어서요. 코오롱 플라스틱은요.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 청정 메탄올 관련 다자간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MOU는요, 뭐 지자체 비롯해서요, 민간 기업, 뭐 정부기관, 뭐 다 12개 기관이 참여하게 되는데, 코오롱플라스틱은요, 청정 메탄올 활용 및 생산을 담당하면서 이번 MOU의 유일한 수요 기업으로 참여를 해서요, 청정 메탄올 안정적 물량 확보 예정입니다. 그래서 화석 연료에서요, 벗어나서 청정 연료 전환을 위한 중요한 단계로 관심이 좋아 보이시고요. 차트를 보시면 이 종목도요, 실적이 꾸준히 나오는 가운데 사실은 이 종목도 일봉 차트를 보신다면요, 주가가 계속 내렸습니다. 계속 조정세를 보이면서요. 사실은 그저께죠. 그저께 52주 최저주가를 기록을 하고요. 상승세로 사실은 이제 사실 고개를 들었죠. 그래서 주가 거의 뭐 저점에 있는 거죠. 그래서 관심이 좋아 보이시고요. 어제 시에서 내렸기 때문에요. 주가 아무튼 뭐 저점에서 매수가 좋아 보이시고요. 시초가 편입이기 때문에 목표 주가 9,000원, 손절가 6,900원 이렇게 대응하신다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제 공개방송 제2 종목이죠. 꿈비. 사실 이 종목 제시해드리고 한 30분 후인가요? 1시간 후에 갑자기 또 거의 뭐 10% 가깝게 급상세가 나온 데 이어서요. 타액 당 진단 기기주이면서요. 반도체주 동운아나텍도 시외 상한가 기록을 했고요. 사실은 제가 이번 유가 상승기 전에 흥구 석유를 제가 석유 관련 대장주로 말씀을 드렸는데 뭐 아시겠지만 뭐 대장주가 수급이 집중이 되면서요. 석유 관련주에서 흥구석유가 가장 사실은 상한가 비롯해서 급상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대장주 매매가 중요하다. 다시 한번 저희가 알 수가 있었는데 바로 오늘 오후 1시 공개방송에서요. 꿈비와 동운아나텍 어제 종목이죠. 뒤를 이을 새로운 황금산 종목을요. 또다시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코오롱 플라스틱이라고 하면 어제 오후장에 급반등이 나와서 오늘 가격 전략을 잡아보기가 좀 난이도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오늘 1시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점검해 주실 건가요?
그럼요. 사실 어제 코오롱플라스틱은요. 어제 상세가 나오고 조정을 보였기 때문에 저점 매수가 좋아 보인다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러니까 어제 이미 장중 조정을 충분히 받았죠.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항상 터닝포인트, 황금선 주가가 되는 거기 때문에요. 제가 한번 이런 말씀 드렸을 겁니다. 이번 상승기에 방산주를 이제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찬가지입니다. 뭐 이런 종목들, 주도 종목 전략과 더불어서요. 이 코오롱플라스틱도요, 터닝포인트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이 종목도요, 정확한 황금선 주가 장중에 다시 대응하실 수 있도록 다시 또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오후 1시 무료 공개 방송까지 함께하겠습니다. 박진섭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